말을 잘 활용하면 타인에게 만만한 느낌이나 무시당하는 일 없이 당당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능한 실력자라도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말을 센스 있게 표현하는 대화 기술은 업무와 인간관계에서 성공을 이끄는 데 도움이 되는 지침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심리적 우위에 서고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심리대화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화 상대의 생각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질문을 하거나 의견을 표현할 때 대화의 방향을 자신의 의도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상대방으로부터 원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기술을 심리학에서는 리딩이라고 합니다. 미국 켄터키 주립대의 마리아 자라고자 교수는 대화 중에 조금 강제적인 느낌이 들 수 있더라도 리딩 기법을 적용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에 끌려오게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입사원에게 기계의 조작 방법을 설명할 때 조작은 매우 간단하니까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말하면 조작이 간단하다는 전제를 제시하여 상대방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일에 대해 신경질을 내면 하찮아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금방 흥분하고 화를 내는 것은 정신적으로 약하거나 자존감이 낮다는 인상을 줍니다. 작은 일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면 하찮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그것이 작은 일이라면 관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남 약속 시간에 1분이라도 지체되면 화를 내거나 차가 약간 미지근하다고 분노하거나 도장이 아주 조금 비뚤어져서 서류를 다시 작성하라고 지시하는 것은 좁은 마음을 가진 인상을 주고 상대방이 과도하게 까다롭다는 불만을 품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관계가 악화될 우려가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꺼내기 어려운 말일수록 상큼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는 점입니다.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는 밝게 웃으면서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을 더듬거리며 힘들게 표현하면 상대방은 금방 방어 자세를 취하며 말이 끝나기도 전에 기어이 퇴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분명하게 표현하면 상대방은 경계심을 풀게 되므로 꺼내기 어려운 말이라도 전달하기가 쉬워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 주장을 할 때도 가능한 확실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사가 불합리한 일에 대해 야단을 친다면 그냥 불만을 삼키지 말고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으면서 부딪혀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안색을 바꾸고 화를 내며 대응해서는 안 됩니다. 이에는 2, 눈에는 눈이라는 말도 있지만 기분이 좋지 않다고 상대방과 똑같이 불쾌한 표정으로 대응하는 것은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길일 뿐입니다. 네 번째로는 상대방은 말보다는 행동이나 표정을 더 신뢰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기꺼이 도와줄 것이라고 말한 후에 실제로 도움을 요청하면 귀찮은 표정을 짓는다면 누구든 그 사람과는 두 번 다시 상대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한 말을 직접적인 행동으로 보여줄 수 없다면 처음부터 그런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할 수 없는 일을 하겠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 지키지 못하는 것은 좋지 않은 모습이며 자신에 대한 평가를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한 번 입에 담은 말은 반드시 실행할 수 있는 행동과 일치시키는 것이 진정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절대로 의견을 바꾸지 않는 사람과는 싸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상에는 자신의 신념이나 의견을 절대로 꺾지 않는 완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과 대화하게 되면 그의 의견을 바꾸려는 무모한 시도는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길 수 없는 논쟁에서는 신속하게 물러나는 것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전망을 가질 수 있게 해줍니다. 인생에서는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무리해서 이기려고 해도 결과적으로 상처를 입게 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서 내가 먼저 물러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이 100이라면 자신과 타협하는 데에는 그보다 훨씬 더 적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사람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심리대화법 5가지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